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밀라노 사십일 압박 이 스타킹과 함께 인사드립니다. 저는 쇼호스트 김미정입니다.
네, 함께합니다. 전 쇼호스트 강민서입니다.
네, 이제 명절 연휴 어, 어느 정도 좀 지나갔죠.
네.
다들 잘 보내고 계세요. 그 뭐 맛있는 음식들도 많고 또 쉬는 기간이 길다 보니까 기분은 좋아요. 근데 지금쯤 이제 고민이 되는 게 우리 송편 먹고 갈비 먹고 부침개 먹고 이것저것 막 먹다 보니까 점점 뭔가 다리가 굵어지는 것 같고 아랫배가 나오는 것 같고 이제 날씨도 선선해져서 스커트 입을 때 스타킹은 안 신을 수가 없는데 야, 이거 치마 입을 때 어떻게 해야 되지?
살들. <laughs> 이야. 예. 음?
내 살들 어떻게 해야 되지? 내 스타킹은 또 뭘 신어야 되지?
고민 많죠?
이런 생각 드시잖아요. 자, 그래서 오늘 드디어 이제 찾아왔습니다. 밀라노 사십일 하면은 발끝부터 시작을 해서 허리까지 한 방에 정말 완벽한 보정이 되는 게 이게 특징이에요.
네. 음. 네. 어차피 신어야 될 스타킹이라면 거들과 스타킹이 하나로 되는, 가슴 밑으로는 싹 다 보정되는, 자, 지금 보시는 스킨 컬러 내장에다가 블랙 컬러까지 내장을.
네. 그쵸. <laughs> 네. 가방에 있어요. 그래서 가방까지 해서 오늘 그러면은 거의 구종 찬스를 가져갈 수 있는 기회인데 가격은 딱 칠만 천 원대에서 적립금까지 모바일 통해서 연결하시면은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그걸 딱 한 번.
근데 여러분 저희 이거 보이시죠? Made in Italy. 워낙 이 명품 스타킹으로 레깅스로 정말 유명한 게 이태리잖아요. 그 이태리에서 그냥 아예 다 만들어서 수입 완제품으로 들여옵니다.
그렇습니다. 와, 수입 안 제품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게, 이게 생긴 모양부터도 다르지만 이게 압박이 부분 부분 들어가면서 정말 이게 탄탄한 이유가 보정 입자마자 뭔가 입는 즉시 그 순간 보정이 되는 이유가 짜임 때문에 그렇거든요. 제가 지금 이 스타킹의 발목 부분을 제가 짜임을 잠깐 보여드릴 텐데 여러분 이게 볼펜이에요. 지금 보시면은 볼펜인데 이 볼펜 가지고서 이게 뜯잖아.
음.
근데 지금 제가 잠깐만 소리도 같이 들려드릴게요.
어머.
저희 마이크하고 같이 이게 붙여서 보여드리면 소리 들리세요?
네.
이게 지금 볼펜이 나오고 있잖아. 제가 지금 이렇게 뜯고 있는데도 어디 올 하나가 나가는 게 없어요. 이거 보세요.
이게 바로 내구성의 차이죠.
예. 네.
그러니까 사실 일반적으로 시중에서 왜 명, 뭐 브랜드들 스타킹 하나만 해도 뭐 몇만 원 하잖아요.
헉, 너무 신기해.
근데 그렇게 해서 샀는데 막상 내 각질에 의해서, 특히나 네일 아트 하고 나서 손톱 끝이 갈라지고 나서 그거에 의해서 스타킹 신다 보면 바로 오도독 오도독 뜯어지기 마련인데, 저희 거는 벌집 구조로 라이크라사를 썼기 때문에 내구성이 굉장히 탄탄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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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게 단순히 그냥 볼펜, 사실은 저는 볼펜만 가지고서도 이게 올이 안 나간다고 하면 나는 그것만 해도 무조건 신겠어요.
네. 음.
그것만 해도 진짜 이거 한 번 하면 한 몇 달을 신을 것 같아.
설마. <laughs> 네.
근데 지금 이제 우리 민서 씨가 들고 있는 게 스테플러예요.
스탬플러.
이거 지금 어떻게 될까?
그 지금 어떻게 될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그래서 이게 신축성까지.
어, 맞아요.
그래서 사이즈는 고객님 백육십 이하이신 분들은 스몰, 그리고 백육십오 이상이신 분들은 라지로 들어오시고 그 중간은 다 미디움 선택하시면 되세요.
음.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는 미디움을 그냥 신었어요. 미디움을 지금 신고 있는데 보통 이제 스커트를 여름에는 우리가 치마를 입어도 맨다리로 다녔지만 가을철이 되면은 이제 어쨌든 날씨가 추우니까 스타킹을 신어야 되잖아요. 근데 일단은 제가 여기 배부터 잠깐 보여드릴까요? 이게 스타킹이 사실은 제가 여기까지, 제 배꼽이 여기거든요.
<gasps> 엄청나게 올라오죠? <laughs> 예.
근데 이 스타킹이 길이감이 훨씬 더 길어져가지고 여기까지, 그러니까 충분하게 윗배, 아랫배를 싹 다 눌러드리면서 길이감이 높이 올라오고, 그다음에 잘 말리지 않으면서 스타킹을 이렇게 신으실 수가 있는 거고, 그다음에 사실 옷을 이렇게 이제 블라우스 같은 거 딱 집어 넣어가지고 입거나 이랬을 때 이제 설 때 그 명절에 뭐 많이 먹어서 아랫배 같은 데 튀어나오잖아요.
와. 음. 네. 추석 때.
근데 이런 라인들을 완벽하게 딱 눌러드리면서 겉을 따로 안 입어도 될 정도로 보정을 다 해드리고, 그다음에 아래쪽 내려가서 쭉 보세요.
음. 그쵸?
허벅지, 그다음에 종아리 부위, 특히 이제 종아리가 저희도 지금 힐을 제가 높은 걸 신었지만 힐 신고서 저희 방송을 하다 보면은 나중에 이 발목부터 시작을 해서 이 종아리가 엄청 퉁퉁 붓거든요.
종아리 부어요. 맞아요.
근데 이게 신은 것만으로도 일단은 굉장히 시원시원하다는 이런 느낌도 들고, 또 한 가지가 지금 제가 저 방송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은 제가 이제 뭐 이런 흉터 같은 게 있어요, 종아리에.
네. 아, 근데 잘 안 보이는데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 지금 보시면은 싹 다 가려드리면서 다리 라인 예쁘게 딱 떨어지죠.
음.
뭔지 모르게 매끈해 보이죠.
그쵸?
발목은 발목대로 가장 강하게 잡아주면서 종아리, 그 다음에 허벅지 탄력 있게 싹 잡아드리고, 그리고 겉을 따로 입지 않아도 아랫배라든지 엉덩이 밑이라든지, 저는 지금 이제 스킨 칼라를 신고 이제 보여드렸는데 우리 민서 씨는 또 블랙 칼라를 지금 신고서 또 보여드릴 거예요.
음? 네, 블랙 같은 경우에도 사실 이제 날씨가 점점 더 추워지면 추워질수록 블랙을 또 많이 선호하시는데 저희가 그래서 오늘 삼만 이천 원짜리를 네 장을 더 드려서 블랙까지 복합 구성으로 제안을 해드리고요.
다리 예뻐 보이죠? 네.
아, 일단 보시면 저는 제일 좋았던 게 뭐냐면 어떤 스타킹들 잘못 사면 왜 사람마다 다 다리 모양이 다르니까 여기 무릎이 좀 울거나 여기 뒤에가 좀 들뜨거나 특히나 압박 스타킹 좋아하셨던 분들은 발목 여기가 들뜬다 하시는 분들 참 많으셨어요. 근데 저희 거는 이번에 완전 리뉴얼 되면서 마치 인체 공학적인 패턴을 제대로 적용을 해서 어떤 다리에 신어도 딱 맞게끔. 그리고 나서 셀룰라이트가 고민이세요. 기존의 스타킹 신으면 여기 덜렁덜렁 여기 덜렁덜렁 늘어지고 처지잖아요. 그런 부분까지 소리 들어보시면 밀착감이 굉장히 좋아졌기 때문에 입는 순간 즉각적으로 보정되고요.
네.
살아있는 저희 지금 사람 손톱으로 제가 실시간으로 뜯고 있는데도 이 정도로 내구성이 좋습니다. 자, 이런 스타킹을 입으면 다리 라인만 예쁜 게 아니라 엉덩이 라인까지 제대로 hip up 받는 이런 효과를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제대로 된 이런 원피스 같은 거 이제 가을 되고 또 겨울 되면 많이들 입으시잖아요.
음. 예쁘죠? 네.
그러니까 가슴 아래로는 싹 다 내 몸이 아닌 느낌이라고 <laughs> 보시면 되세요.
다.
완전 예뻐져요.
그러니까 정말 신기해요. 저도 오늘 이제 이 스커트 방송 제가 하면서 입은 가장 지금 짧은 길이의 스커트예요.
네.
근데 이런 짧은 스커트를 입으면은 사실 허벅지라든지 종아리 라인이 뭔가 이제 걱정이 되기도 하고 제가 나이가 이제 뭐 마흔, 이제 사십 대 넘어가니까 몸에 탄력이 없어져가지고 짧은 거 입을 때마다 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럼요. 어, 맞아요. 늘어지고 처지죠? 음.
근데 이거는 카메라에 딱 비췄을 때도 일단 카메라가 한 일 점 오 배 정도 더 뚱뚱해 보이는 거 여러분 아시죠? 근데 이 정도면은, 이 정도면은 어, 몸매 괜찮은 것 같아요. 다리 라인.
<laughs>
각선미는 각선미대로, 그 다음에 탄력은 또 탄력대로, 압박은 압박대로, 발목부터 시작을 해서 정말 이 거의 그 가슴 아래쪽으로는 그냥 한 번 딱 신는 것만으로도 보정과 즉각적인 보정과 그 다음에 압박으로 인해서 시원하게 입어 스타킹 신으실 수 있다는 거.
맞아요. 네. 진짜 여기 아래로 다. 음.
근데 오늘 구성이 지금 하나가 아니라 원래 따로 사시면은 이거 하나가 지금 삼만 이천 원이에요.
네. <gasps> 와. 그러니까요.
근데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둘.
스킨 컬러가 지금 네 개.
음.
그 다음에 블랙 컬러로 해서 네 개. 가장 우리 자주 신어지는 두 가지 컬러를 네 개, 네 개씩 해서 여덟 개 구성을 만들었어요.